대한민국 청소년의 뉴스 공선경 사무국 인턴, 지난 2023년 11월 4일 산지빌딩에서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홍보대사 3기의 첫 번째 활동이 시작되었다. 줌 오리엔테이션 이후 대면으로 처음 하는 공식 행사였다. 홍보대사 위촉장 수여를 시작으로 단체 및 개인 프로필 촬영까지 약 3시간가량 진행되었다. 윤지희 사무국장이 한 사람씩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홍보대사 3기로서 위촉하며 위촉장을 수여하였고, 이들은 청소년의 인권 보호 및 권익 신장을 위해 내년 2월까지 활동할 예정이다. 위촉장 수여 이후에는 지난 오리엔테이션 때 주어진 각자의 봉사활동 기획과제를 발표하고 회의하는 시간을 가졌다. 홍보대사 3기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기부하는 재능기부봉사 혹은 노력봉사로 함께 가치 있는 대면 앰프, 비대면 봉사를 기획하여 봉사를 나가게 된다. 이를 위해 1시간 동안 함께 기획하면서 회의를 진행하였고, 강인서 홍보대사를 봉사활동 담당 기획팀장으로 임명하여 어떤 봉사활동을 할지 확정되는 대로 바로 봉사를 나갈 예정이다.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홍보대사 3기의 첫 봉사활동이 무엇이 될지 기대가 된다. 회의를 마친 후에는 단체 및 개인 프로필 촬영을 진행하였다. 처음에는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홍보대사임을 알리는 뉴스 어셈블리 알파벳 풍선을 들고 전체 단체 사진 촬영을 하였다. 이어서 청소년들은 자신의 교복을 입고 대학생들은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기념 티셔츠를 입은 뒤 그룹별로 나눠서 또한 촬영을 하였다. 개인 프로필까지 각자 다양한 포즈를 취하며 사진을 찍었고, 모든 촬영이 끝날 때까지 밝은 분위기 속에서 홍보대사 3기의 미소가 끊이지 않았다. 모든 프로필 촬영을 마치면서 홍보대사 3기의 첫 대면 공식 일정이 마무리되었다. 다음 활동은 또 어떤 것일지 앞으로의 홍보대사 3기의 활동이 기대가 된다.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홍보대사 3기의 활동에 많은 응원과 뜨거운 관심 바란다. 대한민국 청소년의회는 청소년들의 사회 참여와 권익 신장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청소년 대상 민주시민교육 외에도 미디어 리터러시, 리더십 정책 컨설팅 등 외부 출강 요청에 따라 전문교육을 제공하고 있다.